땃쥐가 자주 하는 화장법이 뭔지 아십니까?
화장법?
네, 볼따찌.
아, 볼따치.
아, 이게 좀 낫다 그래도.
아,
네.
저도 땃쥐 개그 하나 알고 있습니다.
오!
오.
그 땃쥐가 좋아하는 음식이 뭘까요?
따치가?
네. 리코타 치즈! <laughs>
뭐래 뭐래? 정영진 매불쇼.
최욱의 매불쇼. 네, 박사학위를 눈앞에 두고 있는 엑소님 나오셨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안녕하세요, 엑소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자, 평생 곤충과 함께 살아가고 있는 갈로아님 어서 오십시오.
안녕하세요, 갈로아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지난주 그 엑소님 관련해서 제가 욕을 바가지로 먹었습니다.
왜요 또?
아, 최욱이 너는 딴 데 가서는 그렇게 무식한데 왜 엑소 앞에서만 노벨상 수상자처럼 행동하냐.
음.
아, 그런 비판의 글들이 엄청 많았습니다.
네. 아, 엑소가 뭐만 말하려고 하면 아, 김 빼고, 예, 거기에 좀 욕을 먹었군요.
내가 낚아채지. 아, 그렇습니다.
네. 그렇다고 오늘 안 할 건 아니잖아요.
안 할 거 아니죠.
네.
아, 그러니까 내가 모르는 걸 갖고 오라는 겁니다. 손 못 대게.
<laughs> 네.
오늘 모르는 거 가져왔습니다.
그렇습니까?
네.
아, 그런 거에서는 저는 손 대지 않습니다.
음.
자, 그럼 갈로아, 오늘은 어떤 곤충과 함께 이야기를 나눠볼까요?
네, 그 보통 이제 추워서 벌레를 못 보고 있는데요. 그래서 이제 텍스트로 보다 보니까 역시 재밌는 건 개미예요. 그래서 개미를 갖고 왔습니다.
개미, 우리 정영 씨가 지금 요새 개미로 돈 벌고 있죠.
<laughs> 개미 등쳐먹고.
<laughs> 네.
<laughs>
아, 개미로 돈벌이 하고 있습니다.
에.
또 이게 개미들이 살아가는 모습을 보고 있으면 또 어딘가 우리랑 좀 비슷한 모습이 보여가지고 되게 재밌습니다.
음.
그래서 개미랑 식물의 관계에 대해서 훈훈해 보이지만 사실은 좀 더러운, 네, 그런 개미와 식물을 갖고 왔습니다.
네. 벌써 재밌잖아. 엑소야, 벌써 재밌잖아.
<laughs> 갈로아님이 참 말을 맛깔나게 잘하셔요. <laughs>
<laughs> 자, 그러면은 개미의 사회생활에 대한 이야기 한번 나눠볼까요?
네, 이제 개미 보면 이제 땅에 이제 집 짓고 살잖아요.
음.
그쵸?
네.
땅에 짓고 사는데 가끔 이제 식물 중에서 친절하게 이 개미가 살 곳을 많이 주는 식물이 있어요.
오.
오,
이게 이 개미들 땅 파면 그거 되게 일인데, 네, 식물이 이렇게 공간을 만들어주니까 얼마나 좋습니까?
그렇죠. 네.
그 중에 되게 유명한 게 아카시아인데요.
음.
아카시아.
그쵸? 아카시아 이렇게 한번 만지다가 손에 찔려보신 적 있으신가요?
아, 어렸을 때 그 꿀 따 먹다가.
그쵸.
예.
음.
가시가 되게 좀 특징적이잖아요. 그 가시에 빈 공간으로 만든 다음에 거기에 이제 개미들이 입주할 수 있도록 하는 아카시아들이 있어요.
네.
아,
음.
거기에서 살 수 있어.
네.
일부러 살게 하는 거예요?
일부러 살게요. 그래서 심지어 개미들이 단물 좋아하잖아요. 막 단물에
음.
음.
꼬이잖아요. 이 아카시아들은 개미 먹으라고 단물까지 분비해줘요.
그게 아카시아 꿀 아니에요?
아, 다릅니다. 아카시아 꿀은 꽃에 있는 거고 얘는 따로 줄기에서 이렇게 분비해요.
아, 달라요? 아, 우와.
네.
그래.
분비하면서 이제 개미들한테 살 곳도 제공해주고 음식도 주는 이 되게 신기한 관계가 있습니다.
음. 네.
벌써 재밌잖아. <laughs> 아, 진짜.
<laughs> 형 오늘 이렇게 갈 거예요?
아니, 진짜 재밌잖아.
<laughs>
야, 이 공생관계가 너무 신기합니다.
이렇게 보면 되게 아카시아가 뭐가 좋다고 그렇게 개미한테 잘해주나 싶죠.
그러니까.
근데 이제 그 이유가 있습니다. 그 개미집 건드려 보셨나요? 그러면 이제 개미들이 진짜 미친 듯이 공격을 해옵니다.
아, 맞아요.
그렇죠?
음.
그게 이제 개미는 되게 집을 격렬하게 보호하려고 해요.
아.
음.
그렇기 때문에 그렇죠.
아,
이 식물로 살아가는 게 되게 고된 게 식물 막 다리도 없고 막 움직이지도 못하잖아요.
그러니까 막 초식동물이 이렇게 슬렁슬렁 와서 먹으면 그냥 하염없이 뜯어 먹죠.
그렇죠.
속수무책으로.
이 아카시아는 이 철저하게 이렇게 능동적이고 이제 자기 집을 보호하는 개미를 이용해가지고 자기 스스로 보호하는 거예요.
아.
그러니까 어떻게 이용한다는 건지 감이 안 오는데.
그러니까 나무가 되게 크잖아요.
그쵸?
그 나무 전체가 그러면 개미집이 된다는 거예요?
네.
아.
아니, 그러니까 가시 안에 들어가 있다는 거잖아.
가시 안에 들어있죠.
근데 이걸 어떻게 보호를 해준다는 거야, 이 개미들이?
근데 어떻게 하면요. 일단 그 식물 이파리를 막 곤충들이 갉아먹잖아요.
네.
그애들 다 잡아먹습니다. 걔네들이 다
개미들이.
아.
잡아먹고요.
그리고 자기 집 공격한다고 생각하니까.
공격한다 생각하니까.
아.
그리고 초식 동물들이 와도 공격합니다.
어.
그리고 그 개미들, 여러분 조그만 개미라고 해서 되게 별로일 것 같지만 개미들이 침을 쏩니다.
네.
그래서 우리나라도 조그만 개미 되게 아파요.
어.
그래서 이제 침을 쏘면서까지 초식 동물들 공격하고요.
가령 어떤 초식 동물까지 공격 가능합니까?
염소 이런 것들 공격한다.
염소를 공격해요?
우와.
네, 공격한다고 합니다. 네.
아, 그럼 염소가 이제 쫄아서 가요?
<laughs> 네네네.
어.
되게 성가시니까요. 그리고 이제 그 식물 주변에 나는 잡초들 있잖아요.
어.
네.
이런 거 다 제거해줍니다. 얘네가
아, 개미들이?
우와.
제거해가지고 이 아카시아가 이 양분이랑 물, 햇빛을 다 독점할 수 있도록 다 그렇게 관리를 해주는 거죠.
와.
벌초도 해주고.
네, 벌초도 해주고
와, 아카시아 입장에서도 남는 장사네.
남는 장사죠. 그래서 이게 되게 중요하게 좋기 때문에 이 다른 식물에도 이제 아카시아 같이 많은 애들이 이제 개미들 보호를 받으려 해요. 40개가 넘는 과에서 수백 종들이 개미를 포섭하기 위한 것들을 알아서
<laughs>
아, 스카우트 하려고.
네, 여러 가지를 진화시켰는데 우리 이렇게 보면
호객행위. 네.
네.
되게 네, 훈훈하고 행복한 결말 같긴 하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아, 너무 좋아. 네. 어.
네, 이 그 아카시아가 사실 이 개미들이 아예 자신을 의존하게 만들도록 이렇게 만드는 뒷전략을 하고 있어요.
아, 딴 데 못 가게?
네, 딴 데 못 가게.
<laughs>
네.
어떤 걸로요?
<laughs> 어떻게 하냐면요. 이 개미들이 원래 이제 단물을 좋아하잖아요.
네.
어.
단물을 좋아하다 보니 이제 주로 이제 걔네들이 먹는 거에 수크로스랑 설탕들이 들어있고요.
네.
개미는 이제 저 인버테이스라는 효소를 분해를 해요.
네.
음.
근데 그 아카시아가 제공하는 이 꿀물에는 이 인버테이스를 분비하는 걸 억제시킵니다.
네.
억제시켜서 설탕을 못 분해하게 하는데 자기가 주는 단물에는 다 분해돼 있어요. 다른 거에
어.
아.
아.
입을 대면 소화를 못 해요.
소화를 안 되는구나.
아.
네.
아, 그 적응을 그렇게 시키는구나, <laughs> 개미들을.
네, 그렇게 적응을 시켜버린
와, 그러니까 정영진도 이제 개미들 딴 데 못 가게 하려고 계속 올라갈 것처럼
<laughs> 네.
<laughs>
<laughs> 단물만 주거든요.
아.
투자할 곳이 없다, 주식 빼고는.
아.
다른 유튜버한테 뺏길까 봐.
아, 계속 올라간다, 올라간다.
네.
아, 이게 음식을 씹어주는구나.
<laughs> 네, 분해하는 주고 분해를 못하게 만들고 하는 거죠.
아.
그렇기 때문에 이 겉으로 보기에는 이 되게 식물이 수동적인 것 같지만 이렇게 활동적인 개미를 이게 적극적으로 컨트롤한다는 거예요.
이야.
이 식물들이.
야.
근데 재밌는 게 이 개미들도 이렇게 가만히 당하진 않아요.
<laughs> 개미들도 각자 보험을 들어놓는구만.
이게 네, 이게 그쵸. 이제 어떤 개미들이 있냐면요. 그 아카시아를 딱 점령하잖아요.
예. 예.
그러면 그 꿀샘을 다 부수는 애들이 있어요.
나무에?
네, 나무에 있는 꿀샘을 다 부숴요.
왜?
지들 먹을 건데?
그거 먹다가 그렇게
아,
아무것도 못 먹더니.
호구 잡혀서 네, 떠나지 못하는 것보다 네, 그 그냥 진딧물을 길러버려요.
종속되느니? 예.
아.
네, 네, 진딧물을 개미들이 기르잖아요.
진딧물을 길러요?
근데 이제 진딧물을 길러버리면 진딧물은 이 아카시아 감을 뽑는 게 아니라 이 식물 즙을 직접 빼내면서 꿀물을 생산하기 때문에 전혀 이 아카시아의 장난치는 통하지 않습니다.
어. 어. 어.
게다가 이 아카시아 입장에서는 진딧물이 엄청난 해충이기 때문에 이 되게 되게 욕먹이는 거죠.
네.
약간 밀당하는 거네, 연인 관계처럼.
아.
그쵸, 그쵸.
와. 네.
이 생태계라는 게 참 신기해요, 진짜.
신기해, 진짜.
뭐가 하나 절대적인 게 없고 항상 상대적으로 강자 약자가 존재하고.
어. 그렇지. 그 미묘한 관계 속에서 균형을 잡아가는 거.
그러니까.
아, 참 신기합니다. 네.
근데 이제 이런 생태계가 인간들에서 자꾸 이게 좀 균형이 깨지고, 예, 질서가 무너지는 게 조금 조심해야 되겠습니다.
하나만 탁 건드리면 깨져버리니까. 네. 네. 아유, 아주 흥미로웠습니다.